김다현과 스미다 아이코, 영원한 라이벌에서 역대급 환상 콤비로. 이 충격적인 선언은 모든 무대에서 협력의 의미를 재정의했다. 아이돌 서바이벌 무대 뒤 충격 반전. 김다현 x 스미다 아이코, 하모니 쇼크 팀 결성 공식 발표, 질투에서 우정으로. 외로움이 빚어낸 환상의 하모니의 팬덤 결광. 첫 합작곡 Clash and Unite 예고. 서울 뉴스핌 박선영 기자. 노래 배틀의 적수였던 김다현과 스미다 아이코가 충격적인 한팀 선언을 했습니다. 아이돌 서바이벌 무대에서 서로를 날카롭게 겨눴던 두 소녀가 마침내 한 팀을 결성한다는 소식이 전해지자 팬들은 아직도 믿기 어려워하고 있습니다. 불과 두 달 전까지만 해도 무대 뒤에서 서로의 노래 실력을 향한 질투와 경쟁심이 팽팽히 맞서던 이들이 왜, 그리고 어떻게 갑자기 손을 마주 잡게 된 것일까요? 티저 영상의 충격, 라이벌에서 운명적 만남으로. 첫 번째 충격은 지난주 공개된 티저 영상에서 터졌습니다. 틴트빛 스포트라이트가 감돌며 김다현이 마이크를 내려놓는 순간 아이코가 무대 양쪽 문을 부수고 등장한 것입니다. 마치 두 용사가 서로를 부르는 듯한 짙은 긴장감이 무대를 뒤흔들었고 숨죽여 지켜보던 관객들 사이에선 이 순간을 기다렸다 라는 환호와 설마 진짜 라는 혼란이 뒤섞였습니다. 영상에서 두 사람은 손을 맞잡고 서로를 향해 빛나는 미소를 교환합니다. 그동안 각자 무대 위에서 보여준 카리스마 넘치는 퍼포먼스와는 사뭇 대비되는 따뜻한 포옹이 오히려 더 강렬한 인상을 남겼습니다. 팬들은 이게 실화냐, 진짜 팀이 된다면 역대급 콜라보라며 소셜미디어를 달궜습니다. 극적인 반전 뒤에 숨겨진 뜻밖의 공통점. 상처받은 외로움이 우정으로. 하지만 이 극적인 장면 뒤에는 예상치 못한 드라마가 숨어 있었습니다. 취재 결과 두 소속사 대표가 극비리에 마련한 문화교류 프로젝트가 발단이었습니다. 프로젝트 초기 기획 단계에서만 해도 김다현과 아이코는 서로의 소속사를 대표하는 라이벌 카드였지만 고위층 간의 비공식 만남에서 둘은 뜻밖의 공통점을 발견했습니다. 바로 둘 다 어릴 적 가족과 떨어져 외국에서 오랜 시간을 자랐다는 점, 그리고 노래를 통해 소통한 경험이 있었다는 사실입니다. 이 사실이 알려지자 기획팀은 즉시 두 소녀를 한 무대에 세우는 아이디어를 구상했습니다. 그러나 정작 당사자인 김다현과 아이코는 처음 제안받았을 때 극도로 반대했습니다. 경쟁 구도에서 벗어나 자신만의 색깔을 잃고 싶지 않다는 것이 이유였습니다. 하지만 시간을 거듭하며 두 사람 모두 상처받았던 외로움과 고립감을 서로 이해하게 되었고, 이는 단순한 무대 콜라보가 아닌 진짜 우정을 바탕으로 한 팀워크로 발전했습니다. 하모니 쇼크 탄생.
같은 꿈, 같은 상처. 함께 노래하며 더 큰 울림을. 그리고 마침내 어제 서울 올림픽홀에서 열린 깜짝 기자회견장에서 두 사람은 공식적으로 팀명을 발표했습니다. 이름하여 하모니 쇼크, 하모니 샥. 기자회견장 무대에 올라선 김다현은 떨리는 목소리로 말했습니다. 지난 시간 서로를 경쟁자로만 생각했지만 같은 꿈을 꾸고 같은 상처를 안고 있었다는 걸 이제야 알았습니다. 이젠 함께 노래하며 더 큰 울림을 만들고 싶습니다. 이에 아이코는 눈가에 맺힌 눈물을 닦으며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저도 다현 씨가 얼마나 외로웠는지, 얼마나 무대 위에서 자신을 지켜내려 했었는지 알게 됐어요. 서로의 목소리가 만나면 어떤 기적이 일어날지 저 자신도 설레고 기대됩니다. 공개된 팀 포스터에서는 두 사람이 서로를 바라보며 미묘한 긴장과 설렘이 공존하는 눈빛을 교환하고 있습니다. 뒤틀린 붉은색과 푸른색 조명이 서로 교차하며 칼날처럼 날카로운 선이 두 사람을 에워싸고 있지만 중앙의 흰 빛이 두 소녀를 하나로 연결하는 듯한 연출이 보는 이의 심장을 쥐어짭니다. 첫 합작곡 Clash and Unite. 충돌과 연대의 소름 돋는 하모니. 더욱이 이들의 첫 합작곡 제목은 별표 별표 Clash and Unite, 충돌 그리고 연대, 별표 별표였습니다. 곡 도입부에서는 팽팽한 전자음과 함께 두 사람이 번갈아가며 도발적인 가사를 주고받고 중반부를 기점으로 화음을 맞추며 폭발적인 드롭 사운드를 선사한다고 합니다. 기획사 측은 10분 전까지도 서로 악을 쓰며 쟁탈전을 벌이던 두 사람이 최종 리허설에서는 눈물까지 흘리며 완벽한 하모니를 이루었다고 전했습니다. 이처럼 김다현과 스미다 아이코는 단순한 컬래버를 넘어 경쟁과 우정, 고통과 희망이 공존하는 서사를 만들어내고 있습니다. 이들의 첫 무대가 공개되는 순간 팝 역사의 길이 남을 충격적인 반전이 펼쳐질 것임은 분명합니다. 팬들은 벌써부터 예매 사이트를 1분 만에 마비시키며 하모니 쇼크 첫 공연 티켓을 확보하기 위해 혈안이 되어 있습니다. 과연 이들이 경쟁의 칼끝을 벗어나 하나의 목소리로 세계를 뒤흔들어 놓을지 그 현장을 지켜보는 것만으로도 가슴이 두근거립니다. 경쟁은 끝났다. 이제 우리는 하나다. 김다현, 스미다 아이코. 이들의 여정은 아직 시작일 뿐입니다. 앞으로 펼쳐질 예측 불허의 스토리가 더욱 궁금해집니다. 아이돌 서바이벌 무대에서 서로를 날카롭게 겨눴던 두 소녀, 김다현과 스미다 아이코가 마침내 한 팀을 결성한다는 소식이 전해지자 팬들은 아직도 믿기 어려워하고 있다. 불과 두 달 전까지만 해도 무대 뒤에서 서로의 노래 실력을 향한 질투와 경쟁심이 팽팽히 맞서던 이들이 왜, 그리고 어떻게 갑자기 손을 마주 잡게 된 것일까? 첫 번째 충격은 지난주 공개된 티저 영상에서 터졌다.
틴트빛 스포트라이트가 감돌며 김다현이 마이크를 내려놓는 순간 아이코가 무대 양쪽 문을 부수고 등장한 것이다. 마치 두 용사가 서로를 부르는 듯한 짙은 긴장감이 무대를 뒤흔들었고 숨죽여 지켜보던 관객들 사이에선 이 순간을 기다렸다라는 환호와 설마 진짜 라는 혼란이 뒤섞였다. 영상에서 두 사람은 손을 맞잡고 서로를 향해 빛나는 미소를 교환한다. 그동안 각자 무대 위에서 보여준 카리스마 넘치는 퍼포먼스와는 사뭇 대비되는 따뜻한 포옹이 오히려 더 강렬한 인상을 남겼다. 팬들은 별표 별표 이게 실화냐. 진짜 팀이 된다면 역대급 컬래버. 별표 별표라며 소셜미디어를 달궜다. 하지만 이 극적인 장면 뒤에는 예상치 못한 드라마가 숨어 있었다. 취재 결과 두 소속사 대표가 극비리에 마련한 별표 별표 문화교류 프로젝트 별표 별표가 발단이었다. 프로젝트 초기 기획 단계에서만 해도 김다현과 아이코는 서로의 소속사를 대표하는 라이벌 카드였지만 고위층 간의 비공식 만남에서 둘은 뜻밖의 공통점을 발견했다. 둘 다 어릴 적 가족과 떨어져 외국에서 오랜 시간을 자랐다는 점, 그리고 노래를 통해 소통한 경험이 있었다. 이 사실이 알려지자 기획팀은 즉시 두 소녀를 한 무대에 세우는 아이디어를 구상했다. 그러나 정작 당사자인 김다현과 아이코는 처음 제안받았을 때 극도로 반대했다. 경쟁 구도에서 벗어나 자신만의 색깔을 잃고 싶지 않다는 것이 이유였다. 하지만 시간을 거듭하며 두 사람 모두 상처받았던 외로움과 고립감을 서로 이해하게 되었고, 이는 단순한 무대 콜라보가 아닌 진짜 우정을 바탕으로 한 팀워크로 발전했다. 1. 하모니 쇼크, 하어머니 샥의 탄생, 경쟁을 넘어선 진정한 울림. 그리고 마침내 어제 서울 올림픽홀에서 열린 깜짝 기자회견장에서 두 사람은 공식적으로 팀명을 발표했다. 이름하여 하모니 쇼크, 하어머니 샥. 기자회견장 무대에 올라선 김다현은 떨리는 목소리로 말했다. 지난 시간 서로를 경쟁자로만 생각했지만 같은 꿈을 꾸고 같은 상처를 안고 있었다는 걸 이제야 알았습니다. 이젠 함께 노래하며 더 큰 울림을 만들고 싶습니다. 이에 아이코는 눈가에 맺힌 눈물을 닦으며 고개를 끄덕였다. 저도 다현 씨가 얼마나 외로웠는지, 얼마나 무대 위에서 자신을 지켜내려 했었는지 알게 됐어요. 서로의 목소리가 만나면 어떤 기적이 일어날지 저 자신도 설레고 기대됩니다. 공개된 팀 포스터에서는 두 사람이 서로를 바라보며 미묘한 긴장과 설렘이 공존하는 눈빛을 교환하고 있다. 뒤틀린 붉은색과 푸른색 조명이 서로 교차하며 칼날처럼 날카로운 선이 두 사람을 에워싸고 있지만 중앙의 흰 빛이 두 소녀를 하나로 연결하는 듯한 연출이 보는 이의 심장을 쥐어짠다.
더욱이 이들의 첫 합작곡 제목은 Clash and Unite, Clash and Unite, 충돌 그리고 연대. 곡 도입부에서는 팽팽한 전자음과 함께 두 사람이 번갈아가며 도발적인 가사를 주고받고 중반부를 기점으로 화음을 맞추며 폭발적인 드롭 사운드를 선사한다고 한다. 기획사 측은 10분 전까지도 서로 악을 쓰며 쟁탈전을 벌이던 두 사람이 최종 리허설에서는 눈물까지 흘리며 완벽한 하모니를 이루었다고 전했다. 이 경쟁을 넘어선 우정, 새로운 K-팝 서사의 시작. 이처럼 김다현과 스미다 아이코는 단순한 컬래버를 넘어 경쟁과 우정, 고통과 희망이 공존하는 서사를 만들어내고 있다. 이들의 첫 무대가 공개되는 순간 K-팝 역사의 길이 남을 충격적인 반전이 펼쳐질 것임은 분명하다. 팬들은 벌써부터 예매 사이트를 1분 만에 마비시키며 하모니 쇼크 첫 공연 티켓을 확보하기 위해 혈안이 되어 있다. 과연 이들이 경쟁의 칼끝을 벗어나 하나의 목소리로 세계를 뒤흔들어 놓을지 그 현장을 지켜보는 것만으로도 가슴이 두근거린다. 경쟁은 끝났다. 이제 우리는 하나다. 김다현, 스미다 아이코. 이들의 여정은 아직 시작일 뿐이다. 앞으로 펼쳐질 예측 불허의 스토리가 더욱 궁금해진다. 하모니 쇼크가 제시하는 K-팝의 새로운 패러다임, 서사와 성장의 힘. 김다현과 스미다 아이코의 하모니 쇼크 결성은 단순히 두 아티스트의 협업을 넘어 K-팝 산업의 새로운 패러다임을 제시할 잠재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는 경쟁 위주의 서바이벌 프로그램을 넘어 서사와 성장에 기반한 스토리텔링이 얼마나 강력한 영향력을 가질 수 있는지 보여주는 사례가 될 것입니다. 1. 경쟁에서 연대로 오디션 프로그램의 진화. 두 라이벌의 하모니 쇼크 결성은 기존 오디션 프로그램의 한계를 뛰어넘는 새로운 모델을 제시합니다. 승패를 넘어선 인간적인 드라마, 서바이벌 프로그램은 필연적으로 경쟁과 탈락이라는 결과를 낳지만 하모니 쇼크는 이러한 경쟁 구도를 넘어 인간적인 연대와 우정의 가치를 조명합니다. 이는 시청자들에게 단순한 승패를 넘어선 깊은 감동과 여운을 선사하며 오디션 프로그램의 본질적인 감동 포인트를 확장할 수 있습니다. 시너지 효과의 극대화, 각자의 강렬한 개성과 실력을 가진 두 아티스트가 경쟁을 멈추고 한 팀이 됨으로써 개인이 보여줄 수 있는 역량을 넘어선 폭발적인 시너지 효과를 창출할 수 있습니다. Clash and Unite라는 곡명처럼 충돌을 통해 연대에 이르는 과정 자체가 강력한 스토리텔링이 되어 음악적 완성도를 높일 것입니다. 지속 가능한 관계성 콘텐츠, 일회성 콜라보를 넘어 팀을 결성하고 장기적인 활동을 예고한 것은 팬들에게 지속적으로 두 사람의 관계성과 성장을 지켜보는 즐거움을 선사할 것입니다. 이는 팬덤의 충성도를 더욱 높이고 다음 행보에 대한 기대감을 꾸준히 유지시키는 원동력이 됩니다. 2. 상처를 통한 공감, 팬덤의 깊이 있는 유대 형성.
두 사람이 어린 시절 겪었던 괴로움과 고립감이라는 공통된 상처를 통해 서로를 이해하고 연대했다는 서사는 팬들에게 깊은 공감을 불러일으킵니다. 아티스트와 팬덤 간의 감성적 연결, 아티스트의 솔직한 고백과 이를 통한 서로의 이해는 팬들에게 아티스트를 단순한 아이돌이 아닌 인간적인 존재로 인식하게 만듭니다. 이는 팬덤이 아티스트에게 더욱 깊은 감성적 연결을 느끼고 강력한 지지층을 형성하는 데 기여합니다. 위로와 치유의 메시지, 두 소녀가 각자의 아픔을 극복하고 노래를 통해 서로에게 위로와 힘이 되는 모습은 팬들에게 음악의 치유력과 연대의 소중함이라는 긍정적인 메시지를 전달할 수 있습니다. 이는 특히 비슷한 아픔을 가진 팬들에게 큰 울림을 줄 것입니다. 글로벌 팬덤의 확장, 서로 다른 문화권에서 온 두 아티스트가 언어와 문화의 장벽을 넘어 감성적 교감을 통해 하나가 되는 모습은 해외 팬들에게 공통된 인간적 경험으로서 깊은 공감을 불러일으킬 것입니다. 이는 하모니 쇼크가 글로벌 팬덤을 확장하는 데 매우 강력한 요소로 작용할 수 있습니다. 3. K-팝의 영향력 확장, 새로운 시장 개척의 가능성. 하모니 쇼크는 K-팝이 단순한 음악 장르를 넘어 문화적 교류와 사회적 메시지를 담는 플랫폼으로 진화할 수 있음을 보여줍니다. 문화 교류의 아이콘으로 부상, 한국과 일본이라는 서로 다른 문화적 배경을 가진 두 아티스트의 팀 결성은 별표 별표 문화 교류의 상징 별표 별표이 될 수 있습니다. 이는 양국 팬들에게 긍정적인 영향을 미치고 K-팝이 문화적 장벽을 허무는 데 기여할 수 있습니다. 글로벌 컬래버레이션의 성공 모델, 하모니 쇼크의 성공은 향후 다른 K-팝 아티스트들이 다양한 해외 아티스트들과 협업하여 새로운 음악적 시너지를 창출하고 글로벌 시장을 개척하는 데 긍정적인 선례를 남길 것입니다. 이는 K-팝의 외연을 더욱 확장하는 데 기여합니다. 서사 중심 콘텐츠의 가치 증명, 하모니 쇼크는 단순한 퍼포먼스나 비주얼을 넘어 진정성 있는 서사가 K-팝의 강력한 경쟁력이 될 수 있음을 증명할 것입니다. 이는 향후 K-팝 콘텐츠 제작에 있어 스토리텔링의 중요성을 더욱 부각시키는 계기가 될 것입니다. 김다현과 스미다 아이코의 하모니 쇼크는 K-팝 역사에 길이 남을 충격적인 반전이자 경쟁을 넘어선 연대라는 새로운 가치를 제시하는 중요한 전환점이 될 것입니다. 이들의 음악과 이야기가 전 세계 팬들에게 어떤 울림을 선사할지, 그리고 K-팝의 미래를 어떻게 변화시킬지 기대됩니다. 관계성이 곧 콘텐츠, 팬덤을 움직이는 강력한 동력.
최근 K-팝 시장에서 관계성 맛집이라는 신조어가 등장할 만큼 아티스트들 간의 서사, 즉 관계성은 팬덤의 결속과 몰입을 이끄는 중요한 요소가 되었습니다. 김다현과 스미다 아이코의 하모니 쇼크는 이러한 관계성 서사의 극단적인 예시입니다. 서바이벌 프로그램이라는 적대적 경쟁 구도에서 시작하여 문화교류 프로젝트라는 예상치 못한 계기를 통해 서로의 외로움과 상처를 공유하고 진정한 우정으로 발전하는 과정은 그 자체로 한편의 드라마를 보는 듯한 강렬한 매력을 가집니다. 이는 팬들에게 단순히 노래나 퍼포먼스를 소비하는 것을 넘어 아티스트들의 성장 과정과 내면의 변화에 깊이 공감하고 함께 여정을 만들어가는 듯한 경험을 제공합니다. 티저 영상과 기자회견을 통해 공개된 극적인 장면들은 팬들의 상상력을 자극하고 이들의 진짜 스토리는 무엇일까? 라는 궁금증을 증폭시키며 폭발적인 화제성을 만들어냈습니다. 갈등과 화합의 음악적 표현, Clash and Unite. Clash and Unite라는 첫 합작곡의 제목은 하모니 쇼크의 정체성을 명확히 보여줍니다. 곡의 도입부에서 팽팽한 전자음과 도발적인 가사가 충돌을 표현하고 중반부 폭발적인 드롭 사운드와 완벽한 하모니가 연대를 나타내는 구성은 두 사람의 관계 변화를 음악적으로 완벽하게 구현할 것으로 기대됩니다. 이는 단순한 컬래버레이션이 아닌 아티스트의 서사가 음악 자체에 녹아들어 시너지를 창출하는 새로운 형태의 예술적 시도입니다. 팬들은 노래를 들으며 두 사람의 경쟁과 화합, 고통과 희망의 과정을 다시금 상기하게 될 것이며 이는 음악에 대한 몰입도를 극대화하고 더욱 깊은 감동을 선사할 것입니다. 팬덤 파워의 극대화, 티켓 마비 현상. 하모니 쇼크의 첫 공연 티켓이 1분 만에 매진되는 현상은 강력한 팬덤 파워가 실제 소비로 어떻게 이어지는지를 극명하게 보여줍니다. 이는 단순히 두 아티스트의 개별 팬덤이 합쳐진 것을 넘어 이들이 만들어낼 충격적인 반전과 역사적인 순간에 대한 기대감이 팬들 사이에서 폭발적으로 증폭되었음을 의미합니다. 이러한 현상은 K-팝 시장에서 아티스트의 음악적 재능뿐만 아니라 아티스트들이 가진 스토리텔링과 관계성이 곧 강력한 콘텐츠 IP가 될 수 있음을 시사합니다. 하모니 쇼크는 이러한 새로운 트렌드를 선도하며 향후 K-팝 기획사들이 아티스트 발굴 및 육성, 그리고 마케팅 전략을 수립하는 데 있어 중요한 시사점을 제공할 것입니다. 예측 불허의 미래, 하모니 쇼크가 바꿀 K-팝 지형. 김다현과 스미다 아이코의 하모니 쇼크는 K-팝 지형에 새로운 변화를 가져올 중요한 시험대가 될 것입니다. 경쟁과 연대, 국경을 넘나드는 문화 교류라는 복합적인 서사는 단순한 음악적 시너지를 넘어 다름을 인정하고 함께 성장하는 메시지를 전 세계 팬들에게 던질 것입니다.